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천 와룡산, 까칠한 와룡, 한번쯤 와룡. 2024 등산을 나서면서
오늘은 저희들이 사천 와룡산을 오를 계획입니다. 2024년은 갑진년 푸른 용의 해라고 하는데요. 용이 하늘을 승천하듯이 2024년 우리 모두 승천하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룡산은 한 해발 800m가 좀 넘는 산이라고 하는데 이전에 와룡산을 갔을 때 쉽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오늘 준비하면서 가는 길이 조금은 두려워요. 두렵고 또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고 하는데 잘 다녀오도록 하겠어요.
등산 코스 청룡사 주차장으로.
까마귀가 저는 지금 청룡사 근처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민재봉 가는 길.
지금 청룡사에서 뒷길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오늘 와룡산을 오기 위해서 저번 주에 다솔사 있는데 봉명산을 먼저 워밍업을 하고 왔거든요. 오늘 이 와룡산을 잘 마무리할지 모르겠어요. 지금부터 숨이 찹니다.
봉명산에서 워밍업. 잠시 지난주로 가봅니다.
여기는 사천 다솔사 봉명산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6일 토요일이에요. 저희들 뒤에도 일행이 있습니다. 다람쥐를 찾고 있는데요. 다람쥐가 안 보여요. 숨어 있어요. 정상까지 0.31km.
310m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아니야?
다시 와룡산으로 돌길을 오르고 오르고
벌써 심장이 벌떡벌떡벌떡벌떡벌떡. 낙엽이 나뭇잎이 제법 바스락바스락. 용이 누워있는 듯한 산이라 해서 와룡산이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뭐라고? 빨리 오시오. 내 신경 쓰지 말고 천천히 가세요. 이리 올라가는 게 뭐라노, 빨리 가는 길. 산을 이렇게 가는 것이 지름길인가 봐요. 등산화를 한 10개월 등산 안 하고 신발장에 묵혀놨더니 오늘 이 산을 오르면서 발이 막 쥐가 납니다. 쥐가. 이 용양 고양이를 소환해야 되겠어요. 야옹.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똑같은 길을 계속 걸어간다면 뭐 재미는 없을 듯 하긴 해요. 지금 길도 이런 길 저런 길 막 나오고 있는데 하나를 올랐을 때 그 성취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땡길이 줄까?
Yes sir. 어이구, 감사 감사 감사. 바르게 가고 있어요. 머리 끝에 헐 헐 냄비 왜 저런 걸 저기다 버린대. 돌산을 오를 땐 옆에 큼지막한 돌을 짚고 올라가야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돌산을 갈 때는 이렇게 바위를 잡고 올라가지요. 그러니까 제법 높아. 아이고, 민재봉까지 200m.
기차바위 갈림길에서
물맛이 완전히 물맛이?
지기네.
아, 지기네. 그러니까 저번에도 안 높았어. 그때도 돌을 기어갔는데.
철쭉이 필 때 오면 참 예쁘겠어요. 4월, 5월에 철쭉꽃이 참 예쁘다 하거든요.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민재봉 드디어.
민재봉 799m. 여기서 또 새섬봉이라고 느낌이 있고. 좋아요. 이제 어디로 가요? 저기가 뭐요? 새섬봉? 민재봉은 찍고 걸어가고 있어요. 이거 뭐더라? 요거. 아, 만개. 맞네, 만개. 의령에 만개떡이 유명한데. 만개 뿌리가 토복령.
파랑새를 날리다.
지금 이 길은 오솔길을, 평평한 오솔길을 걷는 것 같아서 편안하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 정룡사에서 올라올 때는 바위 하며 가파른 길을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평탄한 길을 걷고 있어요. 철쭉과 억새가 어우러진 길 사이사이로 걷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파랑새가 있거든요. 이문세님의 귓가에 지저귀던 파랑새, 마음의 파닥이던 파랑새, 부시신 날개짓이 예뻐서 늘 곁에 두고 싶던 파랑새, 마음속에 파란 눈물 떨구고 꿈결처럼 먼 하늘로 날았네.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쥐저김이 들리네. 삐리삐리삐리 파란 눈물 작은 귀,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 물들이네. 오호. <clears throat> 저기 민재봉을 걸어서 번째인데 새섬봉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가 산에 오는 이유.
오늘의 점심 메뉴는 라면. 지금이 1시, 10시 반에 저 청룡사에서 올라왔는데 2시간 30분 걸렸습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건강에 관심이 많으면서 왜 라면을 먹냐고 이리 하더라고요. 남편이 워낙 라면을 좋아하기도 해서 그렇고, 그래서 이제 건강 철칙으로 하는 것이 7시간은 꼭 자자. 밤 11시 되면 자는 습관, 아침 6시에 깨는 것을 이렇게 습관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오메가, 좋은 오메가 섭취하고 칼슘 섭취해서 이 세 가지는 꼭 지키도록 하고 있어요. 지금 식탁을 만들고 있어요. 둘이서 다니기에는 딱 좋거든요. 아담하이 식사를 하겠습니다. 저분은 소맥을 해 드신대요.
산에 오는 이미가 이거다.
자, 우리가 산에 오는 이유 바로 여기가 정답입니다.
이유.
짜잔.
야야. <laughs>
도시락 준비는 이렇게 했어요.
소시지를 가운데 기름이 없어.
식후의 풍경.
형제가 없네.
비행기 같다. 밥 먹는데 바로 앞에서 독수리가 날아왔어요. 와, 까마귀 아니야?
새섬봉.
또 이정표가 있습니다. 갈림길에 왔어요. 새섬봉 900m, 민재봉은 저희가 0.7km를 왔습니다. 점심을 먹고 새섬봉으로 가는 중이에요. 이제 바람이 좀 차네요. 원래는 새섬봉에 갔다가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 못이 저수지가 저기 큰 게 있습니다. 저희가 민재봉에서 여기까지 1.6km 왔고 도암재가 있네요. 오,
찍어줄게.
새섬봉이라 하네요. 아, 먼 옛날 와룡산이 바닷물에 잠겼을 때 이곳에 새 한 마리만 앉을 수 있었다 하여서 새섬봉이라고 합니다.
그 새가 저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다.
아, 어머, 우리는 어디로 왔노?
우리 저리 왔지.
저쪽에서 왔고, 저번에는 저쪽에서 왔고,
저번에는 여기 왔고. 저기 백천사 저 물 나온다.
저 백천사가, 아, 저수지 있는데, 아,
건사 싶은데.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와룡산, 용이 누워있는 듯한 산이랍니다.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오, 이 모양이 진짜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까마귀가. 그리고 우리는, 아, 청룡사 저기서 저기 우리 어머, 저리 해가지고 저리
Is this really happening? I
까칠한 와룡 시작됩니다.
지금 내려가는 길로 왔었어요.
낭떠러지.
낭떠러지가 있어요. 위험. 내려갈 때는 코스가 험해서 이 줄을, 아이고 조심해야 돼. 어?
저리 돌이 뭐 저리
아, 어? 오, 안 떨어져요. 어? 오, 안 떨어져. <clears throat> 오, 어. 와, 데크가 나타났, 아니, 통과. 이 친구는 아니에요. 드디어 도로가로 내려,
임도를 걸으며
산을 내려와서 임도를 걷고 있는데요. 청룡사까지 한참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다 왔어요. 이제 더 거의 다 와가는 모양이에요. 앞발이 아파서 지금 뒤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등산화가 앞으로 쏠려가지고 발가락이 아프네요. 여기가 원래 계곡인데 이제 물이 없을 때만 임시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물이 흘러간다고 하네요. 드디어 저희들이 있는 차로 왔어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